오늘의 묵상 말씀, 요한복음 5장 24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사순절 오늘 하루 묵상. 오늘은 사도신경의 마지막 고백의 내용을 통해 함께 묵상하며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죄사함은 기독교 신앙의 중심입니다. 죄사함 없이는 구원도 없으며 영생도 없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성공도 소용이 없게 되는 것이죠. 믿음은 죄사함을 주는 것입니다. 죄사함은 단지 죄를 없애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한 은혜의 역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죄사함은 회개로 시작되는데 회개란 잘못을 인정하는 것 이상의 마음의 변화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령은 죄를 깨닫게 해주시고 용서를 구하도록 인도하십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간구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아멘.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그 희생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회개는 단지 죄책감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화해하는 그러한 새로운 관계를 맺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도신경의 말씀을 살펴보면 몸이 다시 사는 것이라는 고백은 부활에 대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믿는 모든 자의 부활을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한 모든 자의 부활의 약속을 모두 믿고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는 영원한 삶을 시인하는 것을 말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영생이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영생의 소망은 죄를 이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주님께서 주신 이 영생의 기쁨을 언제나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라는 고백은 신앙의 최후, 승리의 선언인 것입니다. 죄사함은 회개와 믿음과 은혜로 이루어지며 부활과 영생의 소망은 부활의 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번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죄사함을 받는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말고 늘 감사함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부활의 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언제나 함께하는 가운데 우리 안에 평안함으로 가득하는 그러한 하루를 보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